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에 따른 광양시장님의 담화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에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한 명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발생한 사람은 광양 십구 번, 전남 백사십오 번 확진자입니다. 이분은 광양 칠 번 금호동 거주 육십 대 여성의 접촉자로 우리시 중마동 거주자입니다. 확진자는 팔월 십칠일 저녁 청풍한우에서 금호식당에 근무했던 광양 칠 번 확진자와 식사한 칠 명 중 한 명으로 팔월 이십일일부터 자가 격리 중에 있었고 해제 전 검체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까지 식사를 함께한 칠 명 중 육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동 동선은 자가격리 중이었으므로 특별한 동선은 없습니다. 우리 시는 팔월 삼십일일 여덟 시 십오 분에 녹십자 의료재단으로부터 양성 판정 통보를 받았었고 전라남도로부터 한전 케이피에스 인재 개번호로 배정받아 오늘 이송 조치했습니다. 방역원 이송 후 즉시 조치하겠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확진 판정을 받은 광양 십사 번 육십 대 여성 전남 백이십오 번 관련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미송식당을 방문한 인원은 총 이십칠 명이며 밀접 접촉자는 십사 명, 일반인은 십삼 명이었습니다. 시청 오 국장, 과장, 계장, 오 사회단체 회장 등 밀접 접촉자 십사 명 전원 팔월 이십구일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현재 자가격리 중으로 기간은 구월 구일까지입니다. 팔월 삼십일 십팔 시 현재 선별진료소 운영 실정은 검사 의뢰가 사천칠십삼 건이고 상담은 구천삼백칠십육 건입니다. 검사 결과 양성 확진자는 지역 발생 십오 건, 해외 입국자 사 건으로 총 십구 건이고 음성은 사천오십사 건이었습니다. 자가격리자는 삼백십오 명입니다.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 검체 건수는 총 이십오 건으로 보건환경연구원의 삼 건, 민간검사기관에 이십이 건 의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안정을 찾지 못한 가운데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안전지대로 여겨왔던 전남에서도 세 개의 군을 제외하고 모든 시군에서 발생되고 있어 어제 팔월 삼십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강화를 위한 행정명령을 시행하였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유흥주점, 콜라텍, 달람주점 등 고위험시설, 게임장, 오락실, 목욕장, 사우나, 실내 체육시설 등 중위험시설, 키즈카페, 삼백 인 미만 학원 등에 대해 지속적으로 현장 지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청소년시설 등 공공시설과 노인, 장애인 사회복지시설 운영 중단 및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 이십구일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이 소재한 관내 오 개 초, 중 학교에 대해서도 오늘 팔월 삼십일부터 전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였으며 나머지 학교에 대해서도 특이사항 발생 시 교육청과 긴밀히 협조하여 적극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정부 당국은 어제부터 수도권에 더 큰 사회 경제적 희생을 줄이기 위해 불가피한 선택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 해당하는 강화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필요 없는 외출, 모임, 여행 등은 연기하거나 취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대한 외부 활동을 자제해 주십시오. 불가피하게 외출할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고 마스크 표면은 최대한 만지지 않는 등 올바르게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이나 기침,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이 있으시면 외출, 출근, 등교를 자제하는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광양시장님의 담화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